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된 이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아, 히브리서 기자는 삼 장에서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모세와 그리스도는 비교할 대상이 되지 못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둘 사이를 비교하는 이유는 히브리서 서신을 받아보는 그 대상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까? 이들의 마음속에는 이제 오실 메시아는 그 모세를 닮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모세를 메시아의 표본으로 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처럼 메시아가 오시면 그도 하나님께 신실한 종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예수님이 그렇게 모세와 같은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일했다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은 이랬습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라고 말씀을 하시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온 집, 이 집은 뭡니까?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백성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워가는 이 일을 위해 얼마나 신실하게 일했습니까? 마찬가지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온 집, 예수님이 집으로 삼은 것은 무엇입니까? 온 세상이죠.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부르심에 합당한 백성들로 세워가기 위한 이 사역에 얼마나 신실하셨는지 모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유대 기독교인들이 생각하듯이 모세와 예수님은 신실하다는 점에서 닮은 점이 있어요. 그런데 모세도 예수님도 하나님께 신실했지만 그 신실함의 내용, 질적인 면에서는 너무나도 달랐다는 것입니다. 자, 모세의 경우 얼마나 신실했냐 하면 민수기 십이 장 칠 절에 보시면 당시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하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아주 비난하는 일이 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세 사람을 회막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른 선지자들은 꿈이나 환상 같은 간접적인 방식으로 하나님 자신을 증언하셨고, 어, 그, 그렇게 꿈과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선지자들은 그 말씀을 그대로 대언을 했죠. 그런데 모세는 그들과 차원이 다르게 아예 대면하여 말씀하실 정도로 신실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의 신실하심은 모세의 신실하심과는, 신실함과는 질적으로 다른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모세처럼 하나님께 신실하셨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모세보다 더 영광을 받으시고 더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종으로서의 신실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종이 아니에요. 그 집을 지은 주인으로서, 그 집주인의 아들로서 신실하셨기 때문에 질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죠. 결코 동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조금 더 세밀하게 풀어 설명을 하는 것은 사 절에 보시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즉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속에 거주하시면서 온 우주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집으로 삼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이 그 하나님의 집을 파괴해 버린 것이죠. 인간이 죄로 인해서 이 세상을 파괴하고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들로서 신실하게 일을 하신 것이죠.
모세와 예수님의 차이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 절을 보시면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라고 말씀하시죠. 자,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게 일했는데 그 모든 것은 무엇을 증언하기 위한 것입니까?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장래에 말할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결국 그가 행한 모든 하나님의 집에서의 신실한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증언하는 사역이었다는 것이죠. 그가 모세오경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십계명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따라 하나님 백성답게 잘 세워갈 이유는 결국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직접 보여주시고 지시하신 성막도 하나님께서 세우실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죠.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언약을 맺으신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도 역시 장차 신약시대에 세우실 믿음의 일꾼들, 영적 선민들인 이, 이 영적 이스라엘을 예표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모세는 참 신실했지만 결국 그의 모든 신실함의 사역은 예수님을 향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반면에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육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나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집 주인으로서 신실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인으로서의 신실함과 종으로서의 신실하심, 신실함이 그 질적으로 같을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는 모세와는 달리 온 우주 만물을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그리스도 안에 통일시켜서 인간이 파괴한 이 세상을 다시금 하나님의 집으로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이 비전을 위해 신실하게 일하셨습니다. 이 일을 위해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십자가로 죄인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곧 한 새 사람으로 세우는 일에도 헌신하셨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집, 이 성전은 어떤 장소나 건물로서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애초부터 하나님은 성전을 지을 생각이 없으셨어요. 아담 그 자체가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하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모든 사람, 모든 믿는 자들의 공동체는 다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하면서 하나님조차 잊어버리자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성전을 지으시고 그의 백성들을 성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그들이 범한 죄를 제사의식을 통해서 죄를 사해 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끊임없이 유지해 가도록 하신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성전이 타락해버리지 않았습니까? 우상숭배의 소굴이 되어져 버리고 성전이 그만 죄로 더럽혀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제사의식을 통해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이제 완전히 원수가 되어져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이 있습니다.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맺으신 새 언약은 이제 눈에 보이는 성전, 건물로서의 성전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그 성전을 짓겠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의 집을 짓기 시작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건물로서의 성전은 폐기하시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마음, 한 새 사람 공동체를 이루는 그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성전 삼고 그곳에서 서로가 결합되고 연결되고 하나가 되어서 온 세상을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고 세워가는 이 사역에 충성하도록 하셨다는 것이죠. 모세의 충성은 이스라엘에만 국한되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온 우주 만물이 주님의 사역의 대상이었습니다. 모세는 때로 항변도 했고 아무리 신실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도 있었고 혈기를 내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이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보여주시는 것 그대로 행하시고 심지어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내 뜻은 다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면서 철저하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셔서 구원의 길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 하나님의 집의 사역을 이루어 가신 것이지요. 이처럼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이 질적으로 다른 신실함이었다는 것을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과 모세의 신실함이 서로 질적으로 다른 것임을 이제 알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이 이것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이 소망의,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붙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사실 지금 이 히브리서의 서신을 받아보고 있는 사람들은 박해와 핍박과 정말 너무나도 고난 상황에서 힘든 상황이거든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귀에 아무 소리 안 들립니다. 손에 잡히는 것 하나 없습니다. 앞길이 칠흑같이 어두워서 정말 이 길을 맞는 것인지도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그 마음속에, 공동체 속에 또 온 세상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 가신다는 이 소망을 굳게 붙잡고 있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이제 쇠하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썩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 속에 상속받은 자들입니다. 눈물과 근심과 탄식이 없는 저 영원한 새하늘 새 땅 반드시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 새하늘 새 땅의 상속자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미 내 안에 임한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임한 천국, 그리고 장차 온 세상과 저 새하늘 새 땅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자랑하고 증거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처럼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즉 하나님의 집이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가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집을 우리의 마음 속에, 그의 인격 속에, 그의 생활 속에, 더 나아가 그가 속한 모든 공동체 속에, 그리고 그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 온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가는 일꾼으로 삼아 주신다는 것이죠. 모세는 이 집을 짓기 위해 종으로서 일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집을 짓는 아들로서 일했습니다. 모세는 그 모든 일을 통해 예수님을 증거했고, 예수님은 아들로서 생명을 다해 아버지의 집을 짓고 온 우주 만물을 다시금 하나님의 집으로 회복하기 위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맏형으로 삼는 한 형제요 자매가 되어 예수님과 똑같은 이 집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지어가시는 그 우리 안에서 지어가시는 그 집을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가정, 공동체, 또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 온 세계 위에 그렇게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는 이 일에 신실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집은 결국 누가 들어가 살 집입니까? 우리가 들어가 살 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짓는 집인 하나님의 나라는 그 집을 짓고 결국 우리가 들어가 살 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오늘 남의 일을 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을 짓는 것처럼 아버지를 위해 내가 뭔가 행해 드리는 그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집이 곧 내 집이고 우리 집이잖아요. 그러니 우리 집을 짓듯이 내 집을 짓듯이 그렇게 주인의 마음으로 더욱 꼼꼼하고 세밀하게 하나님의 집을 짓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더 헌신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물론 그 일을 행하는 과정에는 많은 갈등과 박해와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어질 집이 내가 상속받을 집이라는 이 소망 놓지 마시고 끝까지 충성하셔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온 세상을 하나님의 집으로 지으시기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신실하심은 하늘과 땅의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모든 존재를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가시기 위한 주인집 아들로서의 신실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 나라 사역에 헌신하게 하신 이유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받을 우리 집을 짓기 위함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는 종으로서가 아니라 주인의 자녀로서 상속자로서 더 충성되이 주님의 사명에 헌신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해 주옵소서. 인간이 죄로 인해 파괴하고 무너뜨린 하나님의 집을 보수하고 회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주님과 영원히 거할 튼튼하고 아름다운 집에 들어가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